해법이 그 방법 말고는 마땅한 방법이 없어요. 자, 이영천 선수는 코스가 괜찮지요?
흐름이 좋아요.
네.
좋습니다. 득점에 성공했고 빨간 볼은 코너 쪽으로. 상대가 아무리 강자라 하더라도 1세트 경기 내용 여부 상관없이 1세트를 가져가면 이영천 선수는 살짝 더 긴장한 느낌이 드는데요.
네, 멋진 공이 들어갑니다.
오, 좋아요. 네.
네. 자, 두 공이 지금 다 쿠션에 붙어 있었는데 저 공을 해내네요. 네.
다비드 마르티네스 이거를 네.
<laughs> 내 공의 속도도 엄청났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도 정확한 지점으로 아예 찾아 들어간다는 <laughs> 표현이 맞을 것 같아요.
기가 막히게 득점에 성공했던 다비드 마르티네스입니다.
자, 걸어치기로 가나요?
네, 걸어쳤어요.
자, 걸어쳐서 회전이 조금 더 밀리는 그런 모습이 나와줬어야 되는데, 자, 밀림이 좀 부족했네요.
이것도
자, 밀리면 살짝 출렁이면서 곡선이 그려지는 모습이 지금 살짝 곡선이 그려졌는데 조금 더
네.
들어갔어야 되거든요.
뒤돌리기로 자, 바로 득점에 성공합니다.
네.
이제 마르티네스가 만약에 이제 연속으로 뱅크샷 성공했으면 초반 분위기를 확 좀 쥐고 갈 수 있었는데 그러진 못했어요. 자, 바로 또 이영천 선수가 뒤돌리기로 득점에 성공. 2대2 동점. 옆돌리기. 네, 좋아요. 자, 이거를 비껴치기로 가는군요.
네, 비껴치기로 가죠.
네, 흐름 좋습니다. 상대가 뭔가 이렇게 좀 분위기를 바꿀 것 같은 그런 신호를 줬는데 바로 또 이렇게 다음 이닝에서 반격을 하면 기세 싸움에서는 이영천 선수가 잘 밀리지 않는 거죠.
네, 그렇죠.
자, 뒤돌리기.
좋습니다. 네. 자, 1세트를 가져가면서 자신감이 좀 많이 살아났습니다.
자, 아래쪽 단쿠션을 보고 있는데
오늘 이영천 선수가 3득점 이닝은 있었습니다만, 4득점 이닝은 처음이에요.
비껴치기로 갑니다.
비껴치기로.
아, 네.
여기서, 네, 좋아요.
아주 시원한 스트로크가 아주 일품인데요.
그렇습니다. 뭔가 요 정도 득점을 하면 약간 좀 호흡도 좀 편안해지고 어깨도 좀 풀렸죠?
네, 그렇습니다.
여유도 좀 생겼습니다. 이영천 선수. 마르티네스를 상대로 이번 시즌 1차 대회 128강전 맞대결, 그리고 또 2차 대회도 이제 128강전에서 만났습니다. 자, 이거 들어가면, 우와!
정확합니다.
네, 정확해요.
네.
자, 8대2가 됐습니다. 마르티네스가 그 두 번째 뱅크샷 놓치면서 이영천 선수가 다음 이닝에서 바로 이렇게 또 엄청난 반격을 가합니다.
자, 지금 빨간 공 대회전을 한번 보다 자세를 바꿨는데, 자, 비껴치기로 갑니다. 빨간 공 대회전 보다가 빠지면 답이 없어요.
네. 자, 비껴치기로.
그러다 보니까 지금 비껴치기를 선택을 했죠.
오, 성공이 안 됐네요.
아, 맞지 않았어요.
와.
네.
정말 아슬아슬하게 득점하지 못했습니다.
선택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지금 첫 번째 선택이었던 대회전을 치지 않고 비껴치기 선택한 건 아주 좋은 선택이었습니다만, 살짝 벗어나는 아쉬운 공이었네요.
자, 7득점 기록하면서 8대2로 앞서 나가는 이영천입니다. 자, 다비드 마르티네스는 지금 2세트 초반 흐름도 내주면서 좀 긴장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 됐어요.
네. 자, 코너까지 완투를 완벽하게 끌어서 탄력을 주면서 맞춰내는 공. 또 다음 공 배치 아래쪽 단쿠션. 자, 득점이 되고 나서 바로 아래쪽 공간으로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인가요? 회전을 많이 주면서, 자, 파고들면, 네, 좋습니다.
네, 성공하네요.
내공이 워낙 위로 올라와 있었지만, 자, 안으로 파고들 수만 있다면 자동으로 득점이 되는 공이거든요.
네.
거의 공짜라고 할 수 있죠.
그렇습니다. 이게 눈에만 보이면, 그죠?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조금 구력이 좀 덜 되거나 하점자들은 저 공조차도 있는 줄 모르고 간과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laughs> 네. 자, 빨간 볼 이제 두께 신경 써서 옆돌리기. 이목적구는 지금 빅볼 형태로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두께가 조금 두껍게 나가면서 위험했는데 그래도 네, 키스 내지 않고 득점이 됩니다.
네.
자칫 키스 날 뻔했는데. 네.
<laughs> 그렇습니다.
자, 금방 또 추격을 하는군요. 두꺼웠단 얘기였어요.
네.
키스가 날 뻔했단 얘기는.
테니스 같은 종목에서도 조코비치, 나달 이런 선수들 그랜드슬램 여러 차례 우승했잖아요. 이런 선수들 보면 위기에 몰렸을 때 집중력은 엄청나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러면서 웬만해서는 잘 안 지잖아요. 역전도 많이 하고.
네.
마르티네스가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자, 두껍게 5쿠션으로. 테니스는 나달이 스페인 선수죠.
네.
네.
아, 그러네요.
<laughs> 스페인에서는 가장 유명한 스포츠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옆돌리기. 크게 돌려서 득점에 성공한 다비드 마르티네스. 자, 8대 7까지 따라붙었어요. 네, 다시 한번 빨간 볼의 오른쪽 옆돌리기인데요.
얇은 두껍게 직접 봤어요.
네, 그렇습니다.
정확합니다. 네, 맥시멈으로 한 개가까지 뽑아냈을 때 나올 수 있는 각도 딱 읽어낸 거죠. 자, 저는 옆돌리기 자세를 취하길래 당연히 짧게 보면서 자, 얇은 두께로 갈 줄 알았는데, 아,
네. 다비드 마르티네스. 자, 뒤돌리기로 공략. 5쿠션으로. 네. 역전이에요. 9대 8이 됐습니다. 이번 대회가 이제 새롭게 신설이 됐잖아요. 그러면서 또 이 대회의 초대 챔피언은 또 누가 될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그렇습니다.
사실 저는 이 메이필드 호텔에서 크라운해태 PBA 챔피언십 당시에 스페인의 팔라존 선수가 무실세트 경기를 이곳에서 했었잖아요.
하하하, 그렇군요. 이번 대회는 나오질 못했어요.
그렇습니다.
팔라존 선수가 아쉽게도 고향에 갔다 오면서 PCR 검사에서도 좀 안 좋은 결과가 나오는 바람에
자, 옆돌리기 대회전으로 득점에 성공한 다비드 마르티네스. 그러고 보니까 뭐 당시에 그 팔라존과 강민구 선수가 참 엄청난 경기를 했었잖아요.
네.
네.
아주 대단한 대형신이 나오겠다 했는데 역시나 다를까 주니어를 졸업한 이후에도 굉장히 아주 임팩트 있는 경기를 펼쳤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키스가 났습니다만 또 득점이 됐습니다. 손을 들어서 미안하다는 제스처를 보여줬습니다.
키스 키스 하면서 빨간 공이 또 코너 쪽으로 가도 있었죠.
네.
네.
자, 뒤돌리기 다시 한번. 자, 이거는 또 놓치고 말았어요.
그렇죠. 그다지 어려워 보이지 않는 공이었는데, 자, 먼저 맞았던 공이 너무 미안했나요?
그러니까요.
<laughs> 집중력이 좀 흐트러진 것 같습니다.
자, 이영천 선수 뒤돌리기 공략. 이제 하위 시드권자들은 아무래도 이제 상위 시드권자들, 우승했던 선수들을 이렇게 뭐 128강이나 64강전에서 한번 이겨보면 그 경험 한 대회에서 일주일 내내 또 좋은 컨디션 유지하는 것도 또 쉬운 일은 아닙니다.
자, two bank로 가네요.
네. 오, 좋아요.
오, 좋습니다.
성공.
네. 확실한 3코째 지점, 네, 3쿠션째 지점을 확실하게 꺾어서 만들어내네요.
아, 좋아요.
자, 아래쪽으로, 잘 끌렸어요.
기가 막히게 들어갔습니다. 네.
저게 이제 강하게 친다고만 해서 끌리는 게 아니거든요. 네. 일목적구의 두께를 얼만큼 정확하게 맞춰낼 수 있느냐가 더 관건이죠.
자, 이영천 선수가 다시 한번 뱅크샷 노려봅니다. 요럴 때 사실 조금 더 공을 들일 필요는 있죠. 네.
아, 모자라요. 네.
짧아요. 지금 같은 배치에서는 이영천 선수가 그 서 있는 자리에서 그냥 이렇게 좀 계산을 하고 그렇게 공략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그래서 확인하는 그런 경우들이 아주 극히 드물죠.
네. 자, 11대 11 동점. 아, 한 번 더 뱅크샷 들어갔으면 분위기 또 완전 <laughs> 가져오는 거였는데.
뒤돌리기. 짧아요.
스타트 첫 두께부터가 살짝은 지금 문제가 있던 출발이었습니다.
네. 두께가 이제 살짝 뭐 미스가 돼도 그 에러 마진 폭이 클 때는 또 득점이 다 되잖아요.
네.
당구가 그런데 어떨 때는 또 굉장히 예민하게 두께를 써야 할 때도 있는데 오늘 보면 뭐 마르티네스 선수가 말씀하신 것처럼 100% 컨디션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럴 때도 이제 꾸역꾸역 좀 이겨나가는 경기를 해야 합니다.
그렇죠.
자, 12 대 11. 허리를 숙였다가 다시 폈어요.
살짝 끌어주면서 키스를 빼는.
네. 짧게. 네.
네. 이제 선수가 테이블에서의 움직임이 크지 않고, 자, 자세, 아, 네.
자, 좋습니다. 세트 포인트.
자, 마지막이네요. 서 있는 자세에서 시선으로만 바라보는 습관이에요.
네.
네. 아무리 페이스가 빠른 쿠드롱 선수나 조재호 선수도 확인이 필요할 땐 가서 움직이면서 확인을 하고 오거든요. 네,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영천 선수는 너무 움직이는 거에 좀 인색한 것 같아요.
또 어떻게 본다면 이제 그런 것들이 보완되면 지금보다 훨씬 더 좋아질 수 있다는 얘기니까.
그렇죠. 네. 득점 확률을 높일 수 있는 아주 첫 번째 요소 중에 하나인데 그 부분이 이거 들어가는데요.
네. 얇게 공략했는데, 자, 이게 득점이 됐습니다.
좋습니다. 네.
네, 자, 4득점 기록하면서 15 대 11로 2세트도 가져가면서 자, 이영천 선수가 이변의 주인공 가능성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자, 이거 보세요. 네, 얇게 공략해서 정확하게 득점을 해냈습니다. 아, 다비드 마르티네스를 상대로 이영천 선수가 1세트 15 대 12, 2세트는 자, 15 대 11로 이닝수도 이제 1세트 때보다는 좀 다른 양상으로 플레이를 했어요.
그렇습니다. 9이닝에 끝났네요.
네, 잠시 후에 계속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